그 위에 숨겨져 있는 침대를 당겨 펼칩니다. 두 분이 넉넉히 취침하실 수 있는 침대, 쿠션감이 참 좋습니다. 소파에는 발받침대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 모델에도 ARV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죠. 오늘부터 캠박스 23년형 락우드 최초 공개 특집 두 번째 편, 23년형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를 리뷰합니다. 미니라이트 2509S는 거실 확장에 더해 폴딩 침대와 2층 침대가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ARV 코리아가 진행하는 락우드 출시 기념 프로모션도 적용 가능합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캠즈님들 23년형 락우드를 최초로 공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니라이트 2509S 모델은 미니라이트 모델 중 유일하게 2층 침대가 설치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거기에 더해 숨겨진 폴딩 베드와 확장 거실로 트랜스포머급 변신이 가능한 미니라이트 2509S. 한국 유일 락우드 공식 딜러사 ARV 코리아에서 만나볼 수 있는 23년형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 그 매력에 같이 빠져보시죠. 그리고 23년형 락우드 출시 기념 프로모션도 놓치지 마세요. 23년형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 외관을 보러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미니라이트 2509는 차폭 2.5m, 길이 7.9m 카라반입니다. 커다란 어닝은 전동 어닝이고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닝 각도를 조절하여 빗물을 뺄 수도 있고 물을 흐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전방 양쪽에서 작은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후방에는 외부 키친이 위치해 있습니다. 외부 키친에 수납 공간, 냉장고, 2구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외부 키친 옆에 TV 거치대, 외부 선반 레일, 전기 아울렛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니라이트 2509S 옆에서 야외 캠핑을 하는 것이 참 편리할 것 같습니다. 후면으로 이동했습니다. 후면에 스페어 타이어, 사다리, 후면 수납함이 위치해 있습니다. 후면 수납함 문은 2023년부터 새롭게 장착이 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정보는 캠박스 실장님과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라반의 좌측입니다. 외부 샤워기와 외부 전기 인입구, 블랙탱크, 그레이탱크 관련 설비들이 있습니다. 청수탱크, 오수탱크 관련 정보는 실장님과 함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니라이트 2509S 좌측면이 확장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확장이 된 폭은 1m입니다. 확장면에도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확장 공간 사이드에 서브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니라이트 2509S도 2506S와 동일하게 torsion axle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니라이트 2509S에는 10개의 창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모두 강화유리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오프닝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폴딩 침대와 2층 침대가 인상 깊은 미니라이트 2509S의 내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모든 차에 장착 가능한 카테리 올인원 파워 뱅크 300A, 가격은 딱 290만 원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은 무료 출장 장착까지 가능합니다. 미니라이트 2509S 실내 공간입니다. 캠즈님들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지금 이 모습이 거실이 확장되기 전 모습입니다. 마법처럼 거실이 확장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트롤 패널에 버튼만 누르면 1m의 공간이 확장됩니다. 미니라이트 모델에서 거실 확장을 할 때마다 넓어진 공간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제 거실 공간부터 상세히 보겠습니다. 미니라이트 2509S의 U자형 거실 공간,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변환을 하면 싱글 침대 사이즈의 공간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테이블 높이를 내리고 매트리스를 옮겨 넣으면 끝! 성인 한 분이 편안하게 취침을 하실 수 있습니다. 캠즈님들, 제가 오프닝에 소개해드렸던 폴딩 침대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이 전면부에 폴딩 침대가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이 소파 공간을 침상 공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소파 아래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당겨 평탄화를 하고 그 위에 숨겨져 있는 침대를 당겨 펼칩니다. 침대를 내리면 소파에서 메인 침상 공간으로의 완벽한 변신이 완성됩니다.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 정말 트랜스포머 같은 모델이네요. 숨겨져 있는 퀸 사이즈 폴딩 침대가 나왔는데 제가 누워서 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넉넉히 취침하실 수 있는 침대, 쿠션감이 참 좋습니다. 침실 양쪽에 옷장과 수납함이 있고 머리맡에는 전기 콘센트가 있습니다. 커다란 전면 통창으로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전면 창에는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어 빛 차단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전면에 있는 소파 공간입니다. 소파에는 발받침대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소파 옆에 콘센트와 USB 포트가 있어 전자제품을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미니라이트 2509S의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적용이 되어 있고 확장 조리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싱크볼은 두 개로 분할되어 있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캠즈님들 주방에 있는 검은 버튼 기억나시나요? 버튼을 누르면 위로 나오는 뚜껑을 위로 잡아당기면 전기 콘센트가 나오는 부분이었죠. 콘센트가 평소에는 빌트인이 되어 있어 참 깔끔합니다. 주방 벽면에는 32인치 관절형 스마트 TV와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조리대 아래쪽 앞뒤로 5개의 수납함이 있습니다. 앞쪽 면엔 컨트롤 패널, 적산계, 콘센트도 있네요.
지금 전시차는 콘센트가 110V로 되어 있는데 출고를 받으실 때는 220V로 제작이 되어 출고됩니다. 냉장고는 310리터 타워형 DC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위쪽으로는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라반 후방에 있는 2층 침대입니다. 다양한 락우드 미니라이트 모델 중에 2509S 모델에만 2층 침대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캠즈님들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매트리스가 훨씬 큰데 제가 누워서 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키가 170인데 180이 되는 분들도 충분히 누우실 수 있을 만한 크기입니다. 옆에 아이 한 명도 충분히 누울 수 있겠죠? 침대 각 층에 USB 포트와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콘센트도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침대 역시 커튼으로 공간 분리가 가능합니다. 1층 침대를 접으면 외부와 연결이 되는 하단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침구류나 커다란 물건을 보관하시기에 좋을 만큼 공간이 참 큽니다. 2층 침대 옆에 있는 화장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니라이트 2509S 화장실에는 욕조 겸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스카이창도 있네요. 욕조 앞 화장실은 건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변기는 고정식 변기입니다. 이제 ARV 코리아 대표님과 캠박스 실장님을 만나 뵙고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에 대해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23년형 락우드 최초 공개 특집 두 번째 편입니다. 대표님, 캠즈님들께 인사와 함께 간단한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RV코리아 이덕우 대표입니다. 네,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락우드 23년식을 안정적 가격으로 국내 입고가 검증된 업체입니다.
네, 맞습니다. 23년형 신제품 락우드는 ARV 코리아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대표님, 락우드 같은 경우에는 미국 현지에서 수입을 해오는 제품이잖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구매 결정을 하실 때 AS에 관한 부분을 좀 고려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나요?
네, 네. 저희 ARV 코리아에서는 미국 법인이 설립되어 있으며 상주하고 있는 저희 또 그 직원이 파견되어 있으므로 실시간 부품 및 기타 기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에 법인이 있고 또 상주 직원이 있으니까 부품 수급도 지금 빠른 거잖아요.
네네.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입 제품, 수입 자동차를 했을 때 AS의 가장 큰 문제가 부품 수급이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훨씬 더 빠른 장점을 가지고 있겠네요.
네. 네, 저희가 그 국내에 보유하고 있는 AS 부품들은 바로바로 저희가 그 AS 진행이 가능하고요. 저희 국내에 없는 부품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에어로 부품을 받기 때문에 네, 일주일 안에 부품을 수급을 하고 AS 진행이 다 가능합니다.
대표님, ARV 코리아에서 락우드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AS는 화성, 창녕에서 받을 수가 있죠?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화성에서 AS를 받으시면 되고요. 네, 지방은 저희 창녕에서 AS를 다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 저와 실장님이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실장님, 미니라이트 2509S 외관에 대해 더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네.
23년 신제품 전면 외부 데칼이 전체적으로 변경되었죠?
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그 다크 그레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 전면 LED 그 램프가 들어와 있는 곳에 V자 형태의 데칼이 이제 추가가 됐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옆면을 보시면 이제 아이보리 색상으로 들어가 있죠.
네. 전면부에 전동 텅잭이 설치되어 있는 A-프레임이 있어요.
네네.
네. 견인 부위인데 미니라이트 2509S를 견인할 수 있는 차량은 어떻게 되죠?
네, 그 미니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가벼운 그 모델이거든요.
네. 네.
2500kg 정도 되거든요. 공차 중량이.
네.
그래서 우리나라 차로는 이제 에어서스가 달린 모하비 그리고 F150 정도의 차량으로 이제 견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국산 SUV도 가능하군요.
그렇죠.
카라반 좌측에 블랙 탱크, 그레이 탱크 관련 설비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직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직수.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겨울에 동파를 방지 위해서 에어로 잔수를 제거할 수 있는 부동액 주입구, 그리고 옆에 블랙 탱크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flush 주입구가 있습니다.
네. 청수 주입구는 좌측 전방에 있네요.
네, 청수 탱크는 앞쪽에 있고요. 204리터의 청수가 들어가고 이제 그레이 탱크랑 블랙 탱크는 이제 각각 114리터씩 달려 있습니다.
네. 네. 실장님, 후면 수납함 문은 2023년형 신제품부터 장착이 되었어요.
네, 맞아요. 2022년까지는 안에 수납함을 쓰려면 차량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23년부터는 이쪽에 그 서비스 도어를 추가로 장착을 해주셔서 바깥에서 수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길이가 긴 물건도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네.
이제 미니라이트 2509S 실내로 들어가서 22년형과 23년형의 차이점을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장님, 2023년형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 작년 모델과 어떤 점이 달라졌나요?
네, 이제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은 이제 컨트롤 패널이 터치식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조금 더 들어오면 이제 카페트가 마린 패브릭 이제 재질로 바뀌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소소하게 에어컨이 조금 더 신형으로 업그레이드 됐고, 그리고 이제 태양광 패널 또 약간 더 용량이 높아졌고요.
네. 네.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면 화장실에 있는 이제 변기 조금 더 좋아졌고, 그리고 그 세면대 공간에 발 공간을 좀 더 추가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 옆쪽에 보면 상부장이 있어요.
네.
상부장이 구형 모델은 이제 양문형으로 열리게 되어 있거든요.
네.
이제 이게 상하로 이제 열리도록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바꾼 이유를 여쭤봤더니 양문형으로 열리면 그 넓은 문이 그 경첩 부분이 너무 약하게 힘을 받아서 좀 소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게 이제 위로 올라가면 경첩이 조금 더 단단해지니까 더 좋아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네. 전체적으로 미니라이트 2506S 모델과 비슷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네요.
네, 맞아요.
네.
락우드는 이제 23년에 바뀌는 게 거의 동일한 모델은 다 비슷비슷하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럼 말씀 주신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네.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는 컨트롤 패널입니다. 네.
네, 지금 이제 꺼져 있잖아요.
네.
근데 얘를 확인하기 위해서 사람이 가까이 가면 이렇게 지금 불이 들어오잖아요.
네.
이 불이 들어오는 센서는 이제 여기에 달려 있는 거고요.
네.
장점은 밤에 이제 확인을 하셔도 이런 전등을 켜지 않고도 상태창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더 깨끗하고 스위치는 이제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이 어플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네.
핸드폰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동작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IoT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2023년형 모델부터 거실 확장 바닥 부분이 마린 패브릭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아까 실장님께서 말씀해주신 거실 상부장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네. 네, 맞아요.
네.
위로 열리는 식으로 하면 경첩을 훨씬 튼튼하게 지탱을 할 수가 있으니까 방식을 바꾸신 것 같아요.
네. 실장님 혹시 폴딩 침대 내린 모습 보셨나요?
네. 그렇죠.
정말 인상 깊지 않으셨어요?
네, 이 폴딩 침대는 정말 우리가 왜 유튜브에서 보면 여러 가지 변형이 되는 가구들 되게 많이 보잖아요.
네. 네.
제가 사실은 아는 분한테 왜 우리는 그런 가구를 흔하게 볼 수 없냐 했더니 그런 부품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비싸대요. 고가의 가구다 보니까 볼 수가 없다고 하시는데 이제 그게 눈앞에 펼쳐진 가구죠, 사실은.
네. 네. 폴딩 침대를 펼칠 때 주의사항이 있죠.
네, 사실은 폴딩 침대의 주의사항이라기보다는 확장 모델의 이제 주의사항인데요. 부딪힐 게 있나 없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네.
다시 집어 넣으실 때는 들어오는 공간 내에 물건이 있으면 또 문제가 생기겠죠.
네.
이제 비용이 커집니다. 그런데 침대가 내려오면 이만큼 공간을 차지하면서 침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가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실수로라도 들어오면 큰일 난다는 거. 그래서 이런 곳에 보통 실제 유저들은 여기다가 커다랗게 표시를 해서 붙여놔요.
네.
절대 닫지 말 것. 제가 많이 봤거든요.
아, 그래요. 미니라이트 2509S 모델도 역시 변기가 커졌죠?
네, 살짝 커졌고 이제 뚜껑 디자인도 살짝 달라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은 아무래도 공간을 더 넓게 쓰기를 원하잖아요.
네.
요 세면대 밑에 요 가구를 살짝 깎아서 발이 걸리지 않도록 가까이 붙을 수 있게 이제 더 개선이 된 거죠.
헉, 이런 부분은 참 세심하네요. 네. 실장님, 이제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의 가격이 궁금해요.
네, 2506S가 7000 중반이라고 했잖아요.
네.
얘도 25, 그러니까 크기는 같은 차기 때문에 얘도 7000 중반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 모델에도 ARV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죠?
앞뒤에 달려있는 stabilizer, 전동 stabilizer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 위에 topper, sliding topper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인산철, 뭐 태양광 패널 전부 다 할인된 가격으로 이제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출고일 보장제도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나요?
네, 사실은 이제 출고일 보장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사실은 그 보통 이제 물건을 사러 갈 때 캠핑카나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제조를 들어가서 작업이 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유더라도 이제 이 출고가 늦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한 번이라도 구입을 해보신 분들은 경험을 하신 분도 있을 텐데 계약서에 표기되어 있는 출고일에서 단 하루도 지나지 않고 출고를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고 보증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네. 네. 환율이 올라도 계약서에 계약했던 금액 그대로 이제 출고를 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출고일도 마찬가지지만 금액도 사실은 환율이 올랐다 아니면 뭐 신형으로 바뀌었다 해가지고 올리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ARV에서 구입을 하시면 그 계약서에 있는 내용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실장님, 지금까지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를 함께 리뷰를 해보았는데 실장님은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네. 사실 제가 제일 먼저 대표님께 여쭤봤던 거는 이게 이제 막 나온다고 그 카페에도 올라가 있고 한데 실제로 계약이 됐느냐 했더니 벌써 많은 수가 차를 보지도 않고 계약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만큼 2023년은 외부 데칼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네.
한국 사람의 특징이 내가 돈을 더 쓰거나 더 신형을 가졌으면 그게 좀 티가 나야 돼요. 근데 2023년 이 제품들은 일단 외부에서 티가 많이 나요.
네.
그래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23년형 락우드 최초 공개 특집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네.
다음 편은 어떤 모델이 기다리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저희가 지금 리뷰한 미니 라이트 무게도 가볍고요. 2호로 시작했잖아요. 7.9m짜리 이제 카라반을 봤는데요. 이제 조금 더 큰 거 봐야겠죠.
네.
기대해 주세요.
미니라이트도 사실 제가 생각하기엔 참 웅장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말씀 주신 카라반은 더 큰 카라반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얼만큼 더 웅장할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2층 침대와 폴딩 침대가 매력적인 락우드 미니라이트 2509S 함께 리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윤수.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